자, 다음 문제입니다.
와, 깜짝아.
다음 문제. 다음 문제를 보십니다. 다음 문제. 방정식 2.53.x 3.36는 9.3의 해를 구하시오. 자, 사칙연산은 어떻게 해주면 돼? 분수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분수로 나타내죠.
분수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자, 몇 분의? 얘 몇 분의?
9분의 아, 90분의 아니요.
90분의. 아직도 이게 헷갈리나? 이상한 나라의 이상이씨. 자, 253에서 얼마 빼주시면 돼요?
25.
아, 253에서 25를 빼주면 돼요. 빼주면 10 빼기 5 더하기 3이니까 얼마? 8, 5, 4 될 거고 얼마? 얼마? 228, 228 x 콜?
예.
빼기 얼마?
90분의
90분의 336에서 뭐 빼는 거야? 33 빼는 거야, 그지?
네.
303.
그 303. 303. 자, 그 다음에 9.3이래요. 이거 보기 싫으니까 어떻게 할까? 10분의 93 이렇게 쓸까? 어?
네.
10분의 93 이렇게 쓸까?
네.
에.
내 순환소수 아니야?
네.
<laughs>
아이씨, 9분 선생님 계속 9분에 나니까 안 돼요? 순환소수 아니에요?
<laughs>
근데 꼬라지를 보니까 또 마음에 안 들어, 그치? 왜 마음에 안 들어?
네.
아, 이놈이랑 이놈이랑 좀 헷갈려요.
90인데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 얘를 얼마를 곱해주시면?
90.
9를 곱해주시면 9, 3, 27, 9, 9, 81, 83 요렇게 되겠네요.
허.
맞나요?
예.
야, 그러면 요 새끼만 쫙 냅두고 요 새끼를 이쪽으로 뿅 하고 넘겨주시면 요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자, 90분의 228x가 90분의 228x가 얼마예요? 90분의 얼마? 얘 뿅 넘어가서 더해주면 얼마야?
534.
뭐라고? 빼기가 넘어갔는데 어떻게 빠져? 더해줘야지. 그지? 1140 이렇게 되겠네. 1140. 그자?
예.
네.
야, 그러면 90분의 90분의 꼬라지 보기 싫으니까 죽여버리시고. 아, 분모 뿅.
죽여.
그지? X 얼마겠니?
오!
오, 콜. 이렇게 된다는 얘기.
어?
뭘 나누기도 못하고 있어. 5, 8,
40.
40, 5, 20, 5, 20, 11 이렇게. 오케이?
기수.
됐어요?
예.
좋아요. 자, 그래서 정답은 5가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와.
그 다음 문제. 선생님, 얘 봐요. 얘 밑에 분모, 분모, 분자, 얘 분모, 분자. 자, 우리가 이런 분수를 뭐라고 불러?
분번수.
분번수가 아니고 번분수라고 부르는 거야.
아니, 번분수, 번분수.
번분수. 자, 얘는 일단 얘를 통분을 해줘야지, 그지? 그럼 얘는 뭐야?
네.
x분의 x지.
네.
x 더하기 1이겠네. 그치?
예.
요거 분의 1인 거잖아.
네.
번분수는 봐봐. 얘는 얘 나누기 얘지.
네.
그러니까 얘 곱하기 요거의 역수겠지.
네.
그러니까 얘는 그냥 어차피 요거의 역수에다 1 곱하는 거니까 그냥 요거의 역수만 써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치?
네.
그러니까 x 플러스 1분의 x예요. 되셨나요?
네.
얘가 뭐래? 얘가 0.36이래. 근데 0.36, 얘가 0.36이래. 얘가 99분의 36이래.
99분의 36!
약분 시켜줄까?
11분의 4!
9, 4, 36, 9, 1은 9, 9, 1은 9. 그치?
예.
야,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가 이거분의 이거니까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게 같으면 되겠네.
11이네요.
그지? 그 11x가 뭐야? 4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
네.
4x 넘어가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얼마야? 7x겠지? 그치?
네.
그러니까 x 얼마예요?
7분의 4.
그렇지. 7분의 4 이런 정도로 나온다는 얘기지. 됐니?
예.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번분수예요. 번분수. 역수. 뭐 분의 1.
너무 힘들어.
분의 1 하면 역수. 역수. 빵! 약분 빵! 빵. 2항 2항 쫙 얘 곱하기 얘 곱하기 2항 빵! 쫙! 빵! 뭐하니?
상이가 제 턱을 끌어당겼습니다.
1, 2, 3번 풀어보시오. 아!